젊은 시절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보다 감수성이 예민하다는 것입니다. 발상의 전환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작품을 많이 소화를 해서 자기 자신의 안목을 끌어올리면 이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는 그 명제에 값할 수 있는 자기 자신의 안목과 판단력을 키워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이분들 서 계시는 모양새가 벌써 범상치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저는 얼핏 보기에 빅마마 분들이 나오신 줄 알았어요.
네.
예, 스타일이 너무 비슷하셔가지고.
아, 그런 것 같아요. 검은 옷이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머리에 뭘 쓰시고 이런 것이 약간 빅마마 컨셉인 것 같아요.
예, 예.
어떠세요?
사람들이 저희 보고 빅마마 같다고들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는 핑클입니다!
네. 네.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 약속해줘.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아는 핑클보다 훨씬 예쁘신데요, 다들.
네.
네.
그러면 네 분이 핑클이시면 어떤 분이 제 이효리 역할을 하시는?
접니다.
접니다.
네. <laughs> 대단합니다. 이효리 씨 인기가 그만큼 좋다는 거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우리 저 모두가 이효리 씨라고 생각을 살고 있고 9번 터치 더 소울인데 제목이 뭐죠?
네.
그녀 이야기.
그렇습니다. 9번 터치 더 소울의 노래입니다.
예.
그녀 이야기.
그녀의 이야기. 조명이 꺼진 객석 지금 무대 위 쇼는 시작이
앞에 싹 돌려.
되고 무거운 음성 깊게 내린 검은 눈동자 조명이 꺼진 객석 지금 무대 위 쇼는 시작이 되고 들려오는 무거운 음성 깊게 내린 검은 눈동자 그녀는 이제 숨을 쉬네.
뭐 나올 얘기는 다 나온 것 같아.
음악에 취해 흘린 눈물들은 이제 슬퍼 보이지 않아. 박수 소리에 지나친 환호 소리 이제는 외롭지 않아. 모두 지나치듯이 가볍게 변해버린 리듬 속으로 잊혀져. 이젠 그녀는 익숙해져버린 오늘은 스치듯 지우겠지. 조명이 꺼진 객석 지금 무대 위 쇼는 시작이 되고 무거운 음성 깊게 내린 검은 눈동자 그녀는 이제 숨을 쉬네. 다운난 조명 깊은 한숨소리 이제 슬퍼 보이지 않아. 기억들로 빠지는 시간들도 이제는 외롭지 않아. 지나치듯이 가깝게 변해버린 리듬 속으로 잊혀져 이젠 인형이 잊어버린 오늘은 스치듯 지우겠지. 조명 꺼진 객석 지금 무대 위 쇼는 시작이 되고 힘겨운 리듬 무거운 음성 깊게 내린 검은 눈동자 그녀는 이제 숨을 쉬네. 지나친 너의 감정 나를 취하게 하고 아픈 기억에 지금은 지금 이 순간을 조명이 꺼진 객석 지금 무대 위 쇼는 시작이 되고 흥겨운 리듬 조명이 꺼진 객석 무대 위 쇼는 시작이 되고 흥겨운 리듬 무거운 음성 깊게 내린 검은 눈동자 그녀는 이제 숨을 쉬네. 조명이 꺼진 객석.